청운검을 또 팔아주시고요. 칸디네 매물 없나? 칸디네? 나온 김에 칸디네 파는 사람 없나? 있다! 1하옵 칸디네를 왜 이렇게 비싸게 사요? 아, 이거 다 팔 시간이 없다. 3하옵은 안 들어가시나요? 3하옵은 쓸 수가 없다. 예. 700입니다. 돈도 생겼는데 좀 해볼까? 아, 이거 제가 어디서 하지? 어디서 발라볼까? 두 개 오랜만에 구했다. 내가 여기서 재물작했다 망했으니까 오늘 재물작 안 하고 그냥 가자. 아레크 형님, 진짜 오늘은 한번 해주세요. 저 진짜로. 제가 진짜 메소도 바치고 장어도 바치고 소주도 한 잔 바칠게요 제가. 아, 제발요. 진짜 제발요. 허스키 꺼져. 아, 제발요. 저 진짜 10% 좀 발리게 해주세요. 진짜. 지작 칸디네 한 번만. 딱 가운데 서요. 딱 가운데. 자, 지작 칸디네 항상 노리는 직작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요. 네, 지금 10% 2작을 향해 항상 하옵과 중옵을 사가지고 발라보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하옵 먼저 10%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물 없이 갑니다. 한 장, 두 장, 세 번째 건 안 바를게요. 혹시 모르니까. 자, 그 다음 정욱칸디네. 제발 좀 붙어주세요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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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사랑해요. 그렇죠? 아, 일단 한 걸음 왔고요. 오케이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60% 하다가 삥 나면 10% 하겠습니다. 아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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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요? 살렸어요? 이거는 60% 가자. 씨발, 개무섭다. 아, 왜 그래요, 진짜로! 아, 나한테 왜 이래요? 91에 럭 8 칸디네. 럭 1 올랐다. 럭 2나 올랐는데? 럭 2 올랐어요. 수공 얼마 오르냐? 이러면은 수공이 얼마 오르는 거지? 오, <laughs> 7 올랐네, 7. <laughs> 야, 럭이, 야, 공격력이 <laughs> 무려 7이나 올랐어요. 아, 너무 아깝다. 와, 10% 2작에 60% 2작이네. 와, 진짜 아깝다. 아, 진짜 개 아깝다. 진짜로. 그니까 하나만 더 발렸으면은 지작인데. 그리고 일단은 제가 낀 게 되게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? 10%가 발려가지고 옵션이 많아. 럭에다가 공격력에 물리방어력에 회피율까지. 일단 있어 보이죠? 있어빌리티 있죠? 아, 이렇게 착한, 역시 전사가 착해요. 가보자, 가보자. 떨려. 개 떨려. 네, 신성한 3차 전직 들어가기 전에, 네, 막대사탕 여기에다가, 네, 좀 재물을 빼겠습니다.
오늘도 제사를 올려봅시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 재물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아레크님, 어떻게 들어가. 아레크님, 오늘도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, 제발. 다시 한번 지작 칸디네에 다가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옵소서. 제발요. 네, 오늘 또 칸디네 3개를 준비해왔습니다. 1하업 2개랑 정업 하나를 챙겨와가지고, 네, 제가 어제 이걸 만들었죠. 럭팔의 091 칸디네를 만들고, 네, 사실 너무 아쉬웠어요. 하나만 더 붙었어도 스펙업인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한번 준비를 해왔거든요. 근데 지금 재물작을 했다가 재물이 지금 하나 발려버려가지고, 재물을 좀 더 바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나만 더 바를게요. 재물을 하나만 더. 그렇죠. 하나 더 발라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. 이거 지금 느낌이 너무 안 좋아요. 아이, 모르겠다. 가봅시다. 예, 일단 하업부터 10한 장씩 바를게요.
Nope.
자, 다음. 톡.
Nope.
괜찮아요. 정업이 하나 있습니다. 톡.
Nope.
아, 괜찮아요. 한 번 더. 바로 2.
Nope.
여기다가 발라야 될 것 같은데. 아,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아이고!
No.
아, 진짜 재물에서 다 빨렸어, 또! 아, 진짜. 아, 막대사탕아, 너가 왜 빨아가니, 재물을. 아, 개같은 막대사탕. 아, 막대사탕아, 진짜 니 때문에 망한 거라니까요? 아, no, no. 아, 막대사탕 진짜. 아니, 근데 왜 맨날 내가 재물작만 하면 재물이 발리지? 재물작 안 하면은 내게 망하고. 그냥 어차피 망할 운명인가? 다시 가보자, 가보자. <laughs> 가보자, 가보자. 자, 10% 한번 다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간결하게 엘릭서 하나 바칠게요. 형, 나 진짜 한 번만 더 해줘. 아, 제발. 가보자. 핫!
Nope.
핫!
No. Nope.
땄!
No. No.
와, 진짜 어떻게 이래? 와, 씨발, 진짜. 아, 정말 쉽지 않구만. 진짜 쉽지 않구만, 정말.